물가 상승률보다 낮은 자산에 투자했다면 은행에 넣었어도 돈을 잃으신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누워먹는 세계 경제소식 일곱 개 시작합니다. 미국 탐욕공포지수는 칠십팔입니다. 코인 탐욕공포지수는 칠십육입니다. 일. 애플 메시지 양자 PC 해킹방어 적용. 미래로 갈수록 양자 컴퓨터를 막을 양자 보안 프로그램이 점차 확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각 정부의 핵을 쏠 수 있는 암호 핵가방이나 금융전산 시스템, 인공위성망 등은 이미 활용되기 시작했고, 양자 관련 기업들은 애플의 아이오에스 기반 앱처럼 양자 기반 앱도 활용할 수 있게 소스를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초전도 방식의 아이비엠과 이온트랩 방식의 아이오엔큐가 제일 앞에서 언급되는데 각장 어떤 방식이 미래에 가까울지 지금부터 양자에 대해 공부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LG전자 처음으로 욕실 가전 선보이다. 오는 이십칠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주방 욕실 전시회 The Kitchen and Bath Industry Show 이천이십사에서 LG전자는 욕실 솔루션들을 공개했습니다. 샤워 수전 같은 경우 고성능 필터가 탑재돼 녹이나 잔류염 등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며 본체에 탑재된 디스플레이에서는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해당 디스플레이 전력은 샤워 시 본체 내부에서 흐르는 물을 이용해 자체 생성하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 연결이 필요하지 않는 것으로, 이 이외에도 수온 유지 시스템이 적용돼 물 온도를 직접 지정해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답니다. 삼. 뉴욕 연준 올해 늦게 금리인하 궤도 오를것. 최근 미국의 제조업 지수와 고용지수가 다시 좋아지다 보니 고금리로 경기를 서서히 침체시켜서 물가를 잡고 다시 적정선에서 금리 인하로 경기를 부양하여 침체를 지나갈 목적이었던 연준에서 머리 아픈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만 경기를 선행해서 알 수 있다는 경기 선행지수가 상승하다 최근 다시 하향으로 바뀌어 몇 개월 후에는 지표가 다시 하락할 수 있다 보고도 있어 전문가들은 늦어도 여러 상황상 미국 대선인 십일월 전에는 한 번 이상의 금리 인하를 예견하고 있습니다. 사. 해상풍력 투자금, 한국은 제도 때문에 유턴하나. 이천삼십 년까지 전세계에서 일곱 배 급성장이 예상되는 해상풍력 시장에서 현재 중국이 최근 삼 년 새 전세계 공급망을 장악하며 유럽을 추월했고, 대만, 베트남, 일본, 호주 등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이 해상풍력 시장 진출에 나섰지만 한국은 제도 부족 등으로 수년째 제자리 걸음에 있다 합니다. 유럽의 대형 개발사들은 한국의 공급망 전략 수요를 근거로 한국에 대한 투자를 결정했지만 정책 방향 불확실 등으로 투자가 집행되지 못하고 있다는데, 일 기가와트당 육조 원 사업비인 풍력 산업에서 한국의 육 년 후 목표가 십사 점 삼 기가와트인데 현재 영 점 일오 기가와트 뿐인 것 보면 수십조 원 규모의 외국인 투자 자금이 대기 중이라는 것은 허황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빠른 미래 변화에 발맞춰 한국 정부도 조금만 더 노력해 주시길 응원합니다. 오. 한국 양육비 전세계에서 압도적 일 위였다. 미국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베이징 연구기관의 이천이십사 년도판 중국 양육비용 보고서에서 한국에서 십팔 세까지 자녀 한 명을 키우는 데 드는 비용이 일 인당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칠 점 칠구 배로 가장 높았던 것이라 발표되었습니다. 이 위는 중국 육 점 삼 배, 삼 위는 이탈리아 육 점 이팔 배로 뒤따랐으며 높은 양육비와 출산율의 관련성이 각 나라의 이와 같은 지표를 만들었다 설명했습니다. 육. 바이든 푸틴 틀렸다 우크라이나 안 떠난다. 바이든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해 쉰 개 이상 국가로 구성된 연합이 결성됐다고 말하며 이 덕분에 우리는 지금 물러설 수 없고 푸틴의 정적 알렉세이 나발니의 죽음에 대한 대응으로 오늘 금융에너지 부문을 포함한 러시아 산업 전반에 걸쳐 오백여 개 대상에 대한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 년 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면 침공 이후 최대 규모의 제재이며 현재 러시아의 전쟁 명분인 나토연합 가입 반대가 반박되듯 전쟁 이전보다 더 많은 국가가 나토 가입을 한 상황이라 러시아의 고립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주관적 칼럼 칠. 엔비디아 시총 이조 달러 돌파. 투자에 있어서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엔비디아가 지금 시총에선 더 안 떨어질 것 같고 몸이 무거우니 급한 상승과 급한 하락은 없지만 조금씩 우상향을 한다고 믿으시면서 이번 연내에 수익률 오십 퍼센트인 시총 삼조 달러까지는 힘들겠다 느끼신다면 평균 배당률 오십 퍼센트 되는 엔브이디아이 이티에프는 어떠신가요? 물론 해당 종목은 오를 땐 덜 오르고 조금씩은 몰라도 급격한 하락 때는 그대로 하락을 다 맞는 위험이 있어 급등락 시기 때 사버리면 엔비디아가 결론적으로 수익이더라도 해당 종목은 마이너스로 가 있을 수 있는 위험한 상품입니다. 다만 제가 얘기 드린 이유는 투자에 있어 시야의 확장을 하셨으면 해서 얘기 드린 것이오니 본인 투자 성향을 잘 파악하셔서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물가 상승률보다 낮은 자산에 투자했다면 은행에 넣었어도 돈을 잃으신 겁니다. 빈부격차는 그렇게 시작되니 모두들 옳은 경제관념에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